네, 당뇨아빠의 귀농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자, 아, 제가 이제 음, 어, 시골에 이제 몸이 안 좋아 요양하러 왔다가 어, 시골에 이제 있으면서 어, 이런저런 이제 어, 나름대로 어, 재미를 느껴 보려고 어, 취미 생활 겸 제가 농산물을 이것저것 해가지고 제가 이제 몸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이제 되도록이면은 어, 농약이나 뭐 비료나 이런 걸 많이 안 하고 어, 유기농이나 이런 걸 이제 제가 이제 섭취하기 위해서 어, 이제 그런 걸 제가 이제 조금씩 해봅니다. 직접. 자, 여기 보시면 오늘은 이제 제가 그 표고버섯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제 제가 하는 모습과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고버섯은 어, 참나무에서 이제 나죠. 참나무에서 나는데, 그 참나무에서 나는데 이제 이 참나무를 할 적에 겨울에 이제 이 모든 나무들은 이제 가을에 아, 영하 기온이 이제 영하로 떨어지고 서리가 내리게 되면은 이제 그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은 자기 그 몸에 있는 자기 어, 나무의 몸에 대고 있는 약 한 칠십 퍼센트를 갖다가 다 빼내 버립니다. 그 이제 그 이유는 어 원래 이제 여름이나 이렇게 이제 쭉 그 물 수분을 많이 섭취해 가지고 그 이제 잎을 틔운다든지 그 다음에 그 영양소를 뭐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생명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수분이 필요하죠. 근데 그 겨울 동안에는 그 이제 수분이 그렇게 많이 있으면은 겨울에 얼어 터져 버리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나무들이 자기 몸에 원래 백 퍼센트 있던 이었다면 칠십 퍼센트를 전부 다 이제 쏟아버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간혹 아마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 어느 날 비도 안 왔는데 어, 계곡물이 갑자기 이렇게 좀 불어나는 그런 경험을 아마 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유심히 이제 그 보면은, 아, 그게 이제, 그게 이제 그런 이유죠. 나무들이 이제 날씨가 이제 추워지고 하면은 물을 싹 뱉어 버리죠. 어, 뿌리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 계곡물이 나오고 자기가 이제 그것도 이제 자기가 살기 위한, 그런데 삼십 퍼센트만 이제 어, 유지만 어, 이제 할 수 있도록, 완전히 말라버리면 말라 죽겠죠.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만 이제 가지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이 표고버섯을 우리가 그 나무를 채취를 할 적에 그 수분이 다 빠지고 난 다음에 칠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을 때 그때 나무를 베어야 됩니다. 물이 많이 있을 때는 베면 절대 그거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삼월 또 물 오르기 전에 어, 약 한 십이월에서 뭐 한 이월 말 정도까지 그 정도 그 기간에 이제 이거를 나무를 채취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좀 두었다가 쌓아 두었다가 이제 이 이제 접종을 하는 거죠. 이 이제 표고버섯 어, 균을 이제 가져와요. 그래서 이제 구멍을 뚫어서 그 표고버섯을 접종을 해서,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음, 그늘진 곳에 햇빛 쨍쨍한 데 놓으면 이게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좀 습하고 그늘진 곳에 뭐 그렇게 습, 뭐 안 습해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집 뒤라든지 그늘진 곳에, 저 저희 집도 요 이 집 뒤쪽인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잘 납니다. 아, 그 다음에 뭐 나무 숲속에 나무 밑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해도 잘 나고 그렇습니다. 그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이, 이 제가 이제 어 작년 봄에, 작년에 이제 그 작년이죠. 어, 그때 나무를 베어서 해가지고 이게 이제 올해 이게 이 년 차, 삼 년 차입니까? 삼 차인가 되는 모양이네요. 그게 이제 작년에 봄, 작년 봄에는 이제 어, 그 한두 개씩 이제 그 총에서 한 다섯 개 정도 뭐 이렇게 나, 났었거든요. 제가 이 총이 스물여섯 개를 나무를 이제 이게, 어, 했는데 그때 이제 백화고만 이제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작년 가을에는 백화고는 별로 안 나왔고, 어, 일반 자 뭐 예쁘게 버섯이 엄청나게 나왔죠. 작년 가을에는. 그 이제 올해는 또 보면 이제 이게 또 제가 이제 경험이 없어 그런데 그 보니까 또 별로 안 날 때가 되게 보니까 한두 개씩 나고 이러더니, 그래서 아이고 어, 또 봄에는 또 안 나는구나. 그런데 이제 올 봄에는 역시 또 전부 백화고입니다. 그죠? 이 버섯이 이, 이 전부 다 백화고거든요. 이, 이제, 이제 좀, 좀 많이 났네. 제가 이제 매 끼니마다 버섯을, 어, 이 뭐 한 대여섯 개씩 이렇게, 응? 이제 좀 적은 거는 제가 이제 피기 전에 제가, 어, 한 며칠 안 봤더만 이제 버섯이 또 제법 많이 오래 폈네요. 조금. 그래도 이건 뭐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 작년 가을에는 진짜 많았었는데. 근데 올해는 저 좋은 게 품질 좋은 이 백화고가 이렇게 어, 나왔습니다. 전부 이제 백화고가 이렇게, 야, 참 멋집니다. 화면상으로는 <laughs> 직접보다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전부 다 백화고입니다, 이거. <laughs> 예, 전부 다 백화고. 자, 이렇게 이제 그래도 이제 제법 남네요. 어, 뭐 제 먹을 거는 뭐 충분히 됩니다. <laughs> 그 작년에는 진짜 많이 해가지고 어, 뭐 좀 많이 좀 나눠 먹고 이랬는데, 아, 이제 올 봄에는 아, 자, 별로 그 많이 나지 않습니다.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제가 또 이제 매일 따먹어서 그런가, 매일이 아니라 하루 뭐 몇 끼마다 제가 <laughs> 와서 이거 따면 또 나고 또 나고 해가지고, 근데 지금 이제 좀 많이 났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어, 그요 어, 이것도 또 이제 어, 사실 어, 시골에 이렇게 이제 전원생활이 어, 뭐 사는 게 뭐 별거겠습니까, 그죠? 아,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또 자기 스스로가 행복해야 됩니다. 사는 게 뭐겠습니까? 인생이라는 게 뭐 태어나서 결국은 뭐, 어, 병 들고 나이 많고 해서 이제, 어, 결국 뭐 죽게 되는데, 그 뭐 다 시한부 인생 아닙니까? 누구나. 어, 천하 없는 사람이라도, 어, 다 시한부 인생입니다. 어, 정확한 날짜는 뭐 언제 죽을지는 모르겠으나 누구나 시한부 인생이기 때문에 뭐 굳이 그 살아가면서 그 나쁜 감정들 막 그, 어, 참 그렇게 산다는 게 참 어찌 보면 참 너무 어리석은 그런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해봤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어, 나는 이제 참 그렇게 하는데 상대가 또 나한테 이제 그렇게 자꾸 오면은 되도록이면 뭐 피해버리고 또 피할 수 없는 인연이 또 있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나 이제 그것도 뭐 굳이 뭐 그렇게 나쁘게 하면 그 사람이 나쁘지 그, 어, 내가 나쁜 거 아니니까. 아이고, 오히려 참 불쌍한 인생이다. 내가 아무리 내가 돈이 없고 예를 들어서 내가 잘난 게 없어도 그런 삶을 사는 사람보다는 낫잖아요. 그죠? 어, 저는 그게 이제 더 어찌 보면 더 좋은 것이다. 어, 아무리 돈이 많고 자기가 뭐 배운 것이 많고, 응? 그, 그래 하더라도 자기가 올바른 인성을 안 가지고 인품이 좋지 못한 그런 삶을 사람, 사는 사람들은 절대 부럽지가 않죠. 어, 오히려 참 안쓰럽죠, 어찌 보면. 어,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어, 그런 좋은 어, 어떤 마음가짐, 어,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자기 철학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어, 그래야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쭉 깨우치다 보면 사람이 뭐 돈이 좀 없어도 뭐 그렇게 뭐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든지 뭐 그럴 일이 적습니다. 뭐 물론 이제 돈이 아주 없으면 뭐, 뭐, 뭐 먹고 살기도 <laughs> 힘든 줄 그러면 이제 가겠지만 요즘은 그런 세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제가 생각할 때는 멋진 삶을 사는 사람은 자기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서 스스로가 자부심을 갖고 어, 자기가 어, 어떤 충만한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 오히려 더 부자가 아니냐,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아, 제가 그 유튜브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은 어, 꼭 이제 어떤 사는 데 대해서, 그죠? 그 사람은 누구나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어 그게 이제 글이나 말로서 이제 나타내지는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제 저는 뭐 어 거짓으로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은 그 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더군다나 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글을 쓸 때도 내가 글을 뭐 막 그 무슨 기교를 부리서 막 글이 쓰는 것보다는 제가 그 마음에 있는 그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쓰기 때문에 잘 쓰지는 못해도 그래도 이제 저는 그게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게 참 이제 제가 오늘 이 이제 이 귀농 하시는 분이라든지 어, 귀촌 하시는 분이라든지 또 이제 어 물론 이제 시골에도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그 와서 이제 생활하다 보면 어려운 점도 뭐 있죠. 근데 사실 뭐 어, 돈이 많이 있으면 뭐 모든 것이 수월하고 어, 좋습니다. 어, 돈 뭐 돈은 나쁜 게 아니죠. 어, 이제 활용을 잘못하면 이제 사람이 나쁜 거지 뭐 돈이야 뭐 <laughs> 돈은 돈일 뿐이죠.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참 이래 보면은 어, 저는 늘 내가 뭐, 아, 뭐 가진 것도 없고 있는 것도 다 까먹고 건강도 안 좋고 이제 이렇지만은 저는 뭐 누구보다도 어, 행복하다고 자부합니다. 또 내 삶이 어, 남에게 뭐 피해를 준다든지 이런 걸 나는 원천적으로 내가 싫어하기 때문에 어, 그런 뭐 잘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 뭐 또 되도록이면 또 이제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조금 어, 도움 될 만한 거 또 조금이라도 뭐가 있으면 또 이렇게 나누고 싶고 그런 이제 마음이 어, 뭘 꼭 줘서 뭐 어떤 그 사람한테 무슨 뭐 원하는 무슨 저 뭘 원해서 그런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이제 이렇게 가면은 어, 이제 제 스스로 그렇게 하고 싶은 거죠. 그것도 뭘 어떤 사람들은 막 그 자기가 어, 그 사람한테 뭐 이렇게 이제 잘해 가지고 또 뭘 원하고, 그 사람은 분명하게 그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절대 나중에 또 그렇게 이제 상대가 또 그렇게 해, 저, 해오지 않, 않, 않겠죠. 그러면 이제 또 스트레스 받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 마음 비우고 내가 좋은 사람한테는 뭐 얼마든지 그러고 또 이제 어, 또 그 이게 사람들도 다 틀리잖아요. 나쁜 사람도 있고. 그러면 좀 나쁜 사람들하고는 되도록이면은 뭐 그 나쁘게 할 필요는 없지만 되도록이면 그 같이 인연을 안 만드는 게 좋습니다. 뭐 인연 되는 거에 어쩔 수 없죠. 그걸 또 억지로 뭐 또 막을 필요는 없지만은, 그러나 어, 되도록이면 이제 좋은 사람들과 또 우리가 서로 마음이 맞아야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참 저 혼자 있어도 좋고 또 주위에 <laughs> 누가 있어도 좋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다 좋습니다. 어, 그게 뭐 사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제 어, 이 표고버섯, 제가 이 저는 뭐 좀 계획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크게 계획적으로 살진 않습니다. 오늘도 제가 동산을 째려고 생각도 안 했고, 근데 이 뒤에 이제 어찌 되나 싶어서도 이제 지금 한 삼 일 만에 요 한 어제 어제 아래, 그러니까 오늘 저 요 삼 일, 아, 이틀 안 하고 오늘 삼 일째네요. 오니까 이제 이렇게 또 백화고가 이렇게 이제 뭐 몇 개 좀 달렸네요. 그래서 제가 또 기분이 좋습니다. 이게 이제 이건 뭐, 뭐 양은 이제 얼마 안 되지만은, 그러나 버섯이 아주 이게 지금 뭐 이거 아주 고품질 이게 백화고인데, 야, 참 좋습니다. 이거 이, 이거는 해보면 이게 무게도 많이 나가더라고요. 여기 따보면 무게도 많이 나가고, 이걸 그냥 데쳐서 이게 저, 저, 저 뭐야 그 초장에 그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이게 아주 그, 어, 그런 것보다는 아주 맛이 틀리더라고. 이게 무게도 많이 나가고 맛도 아주 좋고 이 좋아요 이게. 아, 그래서 제가 어, 기분이 좋습니다. 뭐 사람이 먹고 살고 어, 이렇게 또 이제 기분 좋게 뭐 이렇게 하는 게 뭐 삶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생은 누구나 시한부 인생이거든요. 그 뭐 아무리 제 아무리 뭐 잘나고 어? 돈이 많고 무슨 해도 어, 그 한번 보십시오. 참 우리나라의 뭐 세계적인 갑부들 어, 뭐 누구라고 지칭하기는 참 뭐 합니다만 삶 뭐 있잖아요. 그런 분도 보세요. 결국은 다 죽습니다. 아무리 돈이 있어도 뭐 결국 병원에 오랜 동안 그 병원에 연명 그 돈이 있으니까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죽을 때도 뭐 깨끗하게 죽는 게 더 그게 행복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어, 아무것도 못하고 그죠. 병원에 누가 꼼짝도 못하고 뭐, 어, 남을 손을 빌려 가지고, 어? 밥 먹는 거라든지 뭐 화장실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면서 생명만 유지하고, 어, 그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그죠? 어차피 갈 거 더 이상 뭐 아무리 돈이 있어도 그건 뭐 재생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뭐냐면 자기가 이제 사는 동안에 행복하시라. 좋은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이런 또 새들도, 다 새들, 뭐, 저는 친구가 새들입니다. 새. 또 이제, 또 닭도 몇 마리 키우고, 또 개도 또 한 마리 키우고, 이렇게 이제, 물론 제가 이제 어떤, 어, 몸이 안 좋아서 굉장히 제가 그 처음, 요, 요 올 때에도 제가 뭐, 온 몸이 그냥 당뇨 합병증이 와가지고 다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이야기하기를, 어, 신장도 아주 안 좋고 간도 안 좋고 해서 곧 또 이제 그 투석을 해야 된다. 어? 얼마 안 가서 투석을 해야 된다. 투석 직전이다. 아, 제가 이제 그때는 참 암담했죠. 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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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투석을 하게 되면은 뭐 일주일에 뭐 세 번, 네 번을 해야 된다고 그래. 한 번 할 때, 어, 너댓 시간 정도 투석을 해야 된다. 그 일, 네, 그런 병원에 누가 바늘 꽂고 이 피 걸러가 엮고 이게 뭐 참 그, 제가 끔찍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거 이래 안 되겠다 해서 제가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그 이제 조용히 나름대로 이제 명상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저는 그 전에도 이제 그런, 어, 또 저 책이라든지 그런 걸 좀 철학적인 그런 걸 좋아했지만은 더 이제 그렇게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어, 사람이 머리에 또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어떤 이제 하다 보니까 깨침이 있는, 있는 건데, 머릿속에도 뭐 잡다한 것들 많이 이어놓고 있으면은 그 새로운 지식이 없고 깨달음이 올 수가 없어요. 그게 왜냐면 머리가 꽉 차 있으니까 들어갈 구석이 없습니다. 제가 표현을 이렇게 하는데 사람이 그래도 좀, 어, 좀 좀 허접한 그런 구석도 있어야 됩니다. <laughs> 너무 뭐 그렇게 원래 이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그죠? 못 살죠. 어, 그와 같이 사람 좀 어, 제가 용어가 좀 그렇습니다만 좀 허접한 데가 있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래야 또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저 자기보다 똑똑하고 막 모든 것이 그래 봐요. 그 사람 옆에 가고 싶은가. 어? 조금 사람이 좀 뭐 좀 모자란 듯하고 어, 이렇게 해야 뭐 또 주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고 또 베풀 줄도 알고 이렇게 해야 어, 참 사, 주위에 사람도 있고 그걸 이제 근데 뭐 내가 무엇을 바래서 그죠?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장사를 하려고 뭐 뭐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자꾸 뭐 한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뭐 어, 또 그렇게 해서 또 뭐 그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어, 이제 제가 볼 때는 그거는 결코 바람직한 인생살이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 <laughs> 제가 어, 이야기하다 보면 참 그 저는 뭐 이게 참 기분 좋게 살다 보니까 제가 또 이렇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직접 우리가 이제 마, 만날 수 없지만은 저는 이런 유튜브 이런 에스엔에스가 너무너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전 세계로 다 이게, 이게 방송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어, 물론 저는 이제 이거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되고 아직까지 퀄리티도 낮고 제가 이제 어, 또 집에 이제 컴퓨터도, 컴퓨터도 좀 배워야 됩니다. 제가 이제 어, 큰 명이라 가지고 어, 이제 좀 해갖고 고퀄리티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뭐 제가 지금 뭐, 어, 그냥 제가 막 그 저는 뭐 쉽게 생각합니다. 아, 제가 뭐 또 이걸 해서 큰 돈을 벌 것도 아니고 물론 이제 또 앞으로 조금 조금 개선이 돼 나가고 이제 어떤 거기 되면 지금 내가 어떤 그런 것보다는 어, 내가 몸이 건강을 찾는 데 최선을 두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은 하나의 이제 부수적으로 어, 또 세상과의 소통이라든지 공감대라든지 이런 걸 이제 하기 위해서 어, 혹시라도 또 저와 같은 어, 또 이런 저 경우라든지 또 이 내 얘기를 듣고 또 이제 아, 깨우침이 있다든지 또 아, 참 어떤 그 도움이 되는 그런 분들이 이제 어, 계시지 않나 그런 생각 때문에 제가 이제 어, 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저는 이제 어, 또 많은 사람이 뭐 보면 좋겠지만은 많은 사람이 안, 안 봐도 또 그뿐이고 또 단 한 명이라도 또, 어, 저 얘기를 듣고 또 이제 아, 어떤 새로운 좋은 희망을 찾는다든지 어, 자기 내가 뭐 좋은 걸 전해서 그런다기보다는 말을 듣고, 왜냐하면 배우는 게 우리가 하나의 그 식물을 보고도 배우고, 어? 세살 어린 이제 팔 살 먹은 노인이 뭐 세 살 어린이에게 배울 점이 있다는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보고 스스로 이제 깨우치고 느끼는 거죠. 그게 배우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실제로, 어, 그런, 어, 내 얘기를 듣고, 어, 유튜브를 보고 단 한 사람이라도 이제 좋은 결과가 있다면은 저는 그것으로 만족하고, 참 그 또, 어, 그럼으로 인해서, 어, 내가 또 행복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만 행복하면 돼가 아니라 내가, 내가, 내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한 것이죠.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그게 오, 어, 바람직한 것 같아요. 아, 참 제가 참 말이 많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 정도로 해서 오늘 유튜브 마치고, 자, 다시 한번 내가 키운 이 백화고, 어? 표고버섯이죠. 표고버섯인데, 야, 나는 이게 시중에서도 백화고를 봤지만은 이 정도로 이렇게 품질이 좋은 건 처음 봤거든요. 요거는 조금 물론 이제 조금 더, 어, 피었습니다만은 이 피도 이렇게 피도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피도 목, 이게 뭐 무게도 많이 나가고, 피어도 이게 굉장히 또 두꺼워. 이게, 이게 이, 이 뒤에도 보면 막 두껍습니다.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더라고 이게. 그 이게 또 특히나 뭐 맛이 좋아야 되겠죠. 그 이제 제가 이게 이제 이 데쳐 가지고 이래 먹어보면 아주 이게 식감도 좋고 맛도 좋아요. 자, 참 좋습니다. 자, 혹시 어, 시골에 계신 분이나 또 이제 앞으로 또 이제 뭐 이래 전원생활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있으면 꼭 제가 이걸 좀 권하고 싶네요. 요즘 뭐 이 참나무 이런 거는 막 요즘 이제 산에 가면 막 엄청납니다. 많아요. 막 이 그에 따라서 이 또 너무 많은데 쏘물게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간벌 형식으로 또 해도 되고, 길가에 나와갖고 막 그 우리는 뭐 간벌이는 게 아니라 이 길가에 막 그 나무 그건 막 못 빼서 그냥 그 그런 것도 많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건 뭐 이게 좀 이제 나무 좀 몇 개만 베어다가 이렇게 이제 해 놓으면, 또 그렇지 않으면 그게 또 힘들고 이러면은 뭐 저희 산청군에서는 또 요, 가면은 이걸 또 해가지고 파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접종을 다 해갖고 나무 다 완벽하게 해갖고 하나에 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럼 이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한 열 개 정도만 이렇게 이제 해놔도 어 자기 뭐, 뭐 요즘 뭐 전부 다 식구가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 뭐 두 식구 정도는 뭐 충분히 먹고도 남습니다. 한 열 개 정도만 해도. 그게 이제 꼭 제가 볼 때 그런 이런 걸 이제 어, 권하고 싶습니다. 그러고 이제 다 같은 거 이런 건 이제 또 키우고 한 이게 재밌습니다. 어, 이제 근데 이제 뭐 돈을 벌려 이런 돈을 생각하면은 시골 오시면 안 됩니다. 돈 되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뭐 아주 이제 농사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대량으로 뭐 돈이 많이 있어야 되고 그 쉽지 않습니다. 그건. 그렇기 때문에 돈 생각하지 말고 내가 행복한 즐겁고 인생살이를 하겠다. 어, 건강하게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와야지. 뭐 시골 뭐 요즘 뭐 가니까 그거 가도 뭐 그 그런 생각은 절대 또 그 해서 실패합니다. 그 쉽지 않아요. 그 저 그 그러니까 어 그런 그 일단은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 생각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참 여유롭게 이렇게 뭐, 뭐 사는 게 안 낫겠습니까? 요즘 뭐 어, 굳이 그 뭐 돈하고 뭐 명예 뭐 그런 욕심 가지고 그, 그 결코 뭐 그 좋은 게 아니죠. 그거 뭐라고요, 그게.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오늘 어 제가 또 이게 아유, 자, 제가 그 이 표고버섯이 참 예쁘게 이게 이 나와가지고 어 동상 찍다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꾸 자꾸 말이 많아졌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마치고, 자, 이 동상을 어, 청취하시는 여러분에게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운이 넘치는 그런 날 되기를 기원하면서 이 동상, 예, 어, 당뇨아빠의 귀농스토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